비 오는 날 칼국수를 먹으면 장수한다.
네.
그런 속설도 있는데요.
네.
오늘은 비 오는 날에 먹을 만한 음식들 한번 보시죠.
네, 이지혜 아나운서와 알아보겠습니다.
네.
자, 비 오는 날 어떤 음식이 제격일까요?
네, 일단 비 오는 날 유난히 파전이 생각나는 이유는 이 파전이 구워질 때 나는 지글지글한 기름 소리가 빗소리와 비슷하기 때문이라죠.
아, 그래요?
근데 이 파전의 맛을 좌우하는 특별한 기름이 있다고 합니다. 고소한 파전뿐 아니라 쫄깃쫄깃한 손칼국수의 면발, 그리고 얼큰한 수제기, 수제비 국물까지 만드는 방법까지. 자, 오늘은 장마철이 더 바쁘다는 유명 맛집들을 찾아가 그 맛의 비법들을 알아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장마철이 시작된 뒤 더욱 붐비는 이곳은 서울의 한 대학교 앞인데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엠비씨 뉴스데스크 계속해서 대전 충남 소식 전해드립니다.
벌써 다, 다, 벌써 닷새째 동장군이 기승을 부리면서 계룡산도 꽁꽁 얼었습니다.
연일 계속되는 강추위에 의류시장에서는 내복이 큰 인기라고 합니다. 매서, 매서운 한파 언제까지 이어질지 고병권 기자입니다.
국립공원
네, 찬바람이 불면서 밖에 날씨가 점점 더 추워지고 있습니다. 한파특보도 전국 대부분 지방으로 확대가 됐습니다. 중계차 연결해서 날씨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정선영 캐스터.
넣은 채 발걸음을 재촉하는 모습인데요. 퇴근 준비하실 때 옷차...
정선영 캐스터. 정선영 캐스터.
선배 좋은데 안 들려요.
아, 아직 준비가 안 된 것 같은데요. 밖에 날씨가 많이 추운 것 같습니다. 잠시 뒤에 다시 연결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서울과 경기 지역에서 오늘 새벽 다섯 시쯤부터 굵어지기 시작한 눈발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함박눈이 쉴 새 없이 내리고 있는데요. 중계차 연결하겠습니다. 박대기 기자, 지금도 눈이 정말 많이 오고 있군요.
네, 서울 시내는 지금 현재 눈을 뜨고 서 있기 힘들 정도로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굿모닝 증시큐 일 부 문을 열겠습니다. 뉴욕 증시 삼 대 지수가 아쉽게도 모두 하락 마감했습니다. 특히 다우존스 산업지수는 만선을 이탈하는 양상을 나타냈는데요. 경제지표가 호조세를 나타내면서 장 초반의 분위기는 나쁘지 않았지만 중국이 유럽 지역의 국채 투자를 축소시킨다는 계획이 발표가 되면서 하락으로 반전이 됐습니다.
어, 이런 말 따라서 우리 증시가 다우지수 하락에 민감한 모습을 나타내면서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회가 이른바 몸싸움 방지법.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엠비씨 뉴스데스크 계속해서 대전 충남 소식 전해드립니다.
벌써 다, 다, 벌써 닷새째 동장군이 기승을 부리면서 계룡산도 꽁꽁 얼었습니다.
연일 계속되는 강추위에 의류시장에서는 내복이 큰 인기라고 합니다. 매서, 매서운 한파 언제까지 이어질지 고병권 기자입니다.
네, 내일은 제가 잘 못 이겼는데요. 주인공 심형래 씨를 인터뷰합니다.
네. <laughs> 영구일구 구브라더스 저도 기대됩니다.
그렇습니까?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여덟 시에 뵙겠습니다.
네, 원푸드 다이어트의 함정. 오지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민주당은 야권 연대를 깨겠다, 깨겠, 깨다, 깨겠다는 뜻이냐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박진호 기자입니다.
아, 지금 모습도 굉장히 좋아 보이세요. 날씨도 좋아 보이고. 오늘 오, 그 엑스포 소식은 뭔가요?
네, 타임지가 선정한 아시아의 영웅, 세계적인 비디오 아티스트 하면은 누가 생각나십니까? 바로 백남준 씨입니다.